뭐예요?
무절임이요.
네.
단무지도 있어요.
오.
근데 이거 1인당 접시가 작아서 1인당 먹는
하나씩 해야 돼?
접시.
뭐예요?
감자탕 국물이 나와요.
아, 감자탕 맛이에요?
아, 좀 들깨가 들어가고 맵지 않은 그런 감자탕 맛.
뼈가 있어.
이거는 어떻게 먹을까?
언니가 말했잖아. 뭐라 그랬어?
일단 거기다 건져놔봐.
아, 깨뜨려. 찍고 있어? 찍고 있어. <laughs> 젓가락으로 꺼내는 게 나을 것 같아. 연어만 꺼내야지. 연어만. <laughs> 자주 다 꺼내서 어떻게 먹는 거야?
또 비벼 먹어보려고.
우리 뿌리지 마. 너무 세다잖아.
그러니까 약간 뿌렸다. 여기 밑에 간장 베이스가 많아서 짜요.
음,
그냥 먹으면. 그래서 계란이 있거든요.
음, 음,
계란 노란자는 안 익힌 반숙이에요.
음,
요 노란자하고 섞으면 맛있어요.
음.
밥이.
그래.
그 밥 맛있게 해서 튀김하고 같이 먹으면 돼요. 밑바닥에 간장이 막 깔려 있거든요.
간장 소스를 좀
노른자 터뜨렸어? 터뜨렸어. 간장 계란밥, 간장 버터 계란밥 이런 느낌인 거야.
그런 느낌.
저도 접시를 제거한 다음에 여기 김튀김. 음, 튀김을. 튀김, 와, 튀김 많다. 새우튀김. 새우튀김 두 개나 있어. 예. 와, 튀김류가 많아요. 고추튀김도 있고. 가지튀김.
그 계란이야. 그건 놔둬.
이거 나오고, 이것도 무슨 튀김인지 몰라. 그런 다음에 계란밥을
간장하고 섞어야 짜지 않아요.
있습니다.
찍은 다음에 얹어서 앙. <laughs> 어때요? <laughs> 입에 사라졌어?